안녕하세요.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맛있는 곤드레 나물입니다. 곤드레 삶는 방법 쉬운 듯 하지만 어렵습니다. 그런데 너무 삶아버리면 또 식감이 없고, 그래서 제가 또 연구를 했지 않겠습니까? 그냥 찬물에 담궈서 그냥 내버려 뒀어요. 한 5시간, 6시간. 그 후에 어저께 밤 늦게 삶았습니다. 압을 올리시면 안 되고요. 그냥 두꺼운 솥에 삶기 위해서 압력솥을 이용했을 뿐입니다. 펄펄 끓기 시작해갖고 딱 10분 삶았어요. 1시간 이렇게 삶으실 필요 없어요. 10분 딱 삶으신 후에 그냥 뚜껑을 덮어놓고 밤새 뒀습니다. 밤새 뒀더니 어떻게 됐냐면요. 지금 상태는 약간 질긴 상태예요. 이래야 식감이 있어요. 이런 거는 쉽게 쉽게 하세요. 근데 잘못하면 너무 물러버리면 또 맛이 없어요, 식감이. 그러니까 꼭 이 방법대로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깨끗이 여러 번 씻어서 줄기 손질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요런 것만, 아주 억센 것만, 아까우니까 많이 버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너무 짧게 끊지 마시고요. 적당히 나물은 조금 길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물을 항상 제가 그랬죠? 물도 재료라고요. 이 말린 나물은 특히 물을 꽉 짜지 마세요. 그냥 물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막 짜면 막 나와야 됩니다. 그 정도로 살짝만 짜셔서, 마른 나물은 특히 고사리 나물, 시래기 나물, 곤드레 나물도 저는 양파를 써줘 보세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 자연스러운 단맛이 달지 않으면서 그 고소한 맛이 있거든요, 양파가. 그래서 나물이 훨씬 고급스러워져 버려요. 이제 처음에 제가 고사리 나물 했을 때 웬 고사리에 양파 이랬는데요. 한번 댓글 보세요. 고사리 나물 맛있다고들 난리거든요. 그거는 뭐냐면 이 나물에, 마른 나물은 특히 쿰쿰함을 잡기 위해서는요, 이 나물 자체만 아무거나 하지 마시고 많이 볶아주셔야 돼요. 그럴 때 굉장히 고급스러워지고 젊은 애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나물이 됩니다. 꼭 저를 믿으시고 한번 해보세요. 저는 양파도 은근히 많이 써요. 이게 어우러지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맛이 나면서 맛이 세련돼져 버려요. 그래서 믿으시고 꼭 한번 써보시고요. 오늘 곤드레가 많지가 않아요. 밥을 많이 해버렸더니. 그래도 마늘도 좀 꽤 쓰셔야 됩니다. 마른 상태도 이렇게 싹이 나 있네요. 근데 싹이 훨씬 좋답니다. 염려 마시고 항암에 너무 좋대요. 그래서 막 요새 유행하고 있죠.
마늘도 나물에는 너무 고울 필요는 없습니다. 대파 중요해요. 이거 너무 많아요. 대파도 제가 좋아하지만 적당히 많이. 그냥 이거는 이렇게 썰게요. 칼이 너무 잘 들어서 무서워요. 어저께 갈았더니 이 칼이 안 드는 거는 이렇게 씹히거든요. 이렇게 착착 안 내려가고 중간에 걸려요. 그러면 칼을 갈아줄 때가 됐다 생각하시면 돼요. 도구가 좋아야 요리하기 재밌고 쉽거든요. 제가 도구에 엄청 예민합니다. 제가 많이 써주세요. 고사리처럼 독성이 있거나 향이 너무 강하고 이런 나물은 며칠 우려줘도 좋아요. 사실 추울 때는. 근데 곤드레는 사실 안 우려도 괜찮아요. 그래도 한 5번 6번 헹궈졌고요. 지금 이게 꼬들꼬들하게 아주 맛있게 삶아졌기 때문에 여기다 물을 안 넣으면 안 돼요. 큰일 나요. 물도 제가 항상 양념이라 그러죠. 넉넉히 넣어주세요. 넉넉히 넣어주시고요. 이제 불을 올릴 건데요. 이 나물도 고사리 나물하고 마찬가지로 아무 양념 없이 들기름만 지금 야채를 많이 쓸 거기 때문에 저는 좀 많이 넣어요. 2개 반 정도 넣어주시고요. 불을 올려주시고요. 너무 센 불 안 됩니다. 중불에 올려주시고요. 너무 많이 볶는 거 아니야 할 때까지 볶아주세요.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얼마나 고급진 맛이 나는지. 이렇게 여러분 곤드레만 볶는 겁니다. 곤드레만 기름에 적어도 한 4분 이상은 볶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금방 끝나니까 이렇게 물이 없으면 물을 더 쳐가면서 볶아볼게요. 여러분 중불에 놔두고 가끔 오셔서 뒤집어 주시면서 다른 일 하시다가 한 3, 4분은 충분히 볶아주셔야 됩니다. 지금 저 한 3분 볶았어요. 그랬더니 물이 요 정도 남았죠? 이제 양념해 볼게요. 참치 액젓 조금만 넣어주세요. 맛이 깊어집니다. 국간장도 참치 액젓만큼, 까나리도 참치 액젓만큼만. 그 다음에 우리한테는 비장의 무기가 있죠. 맛선생. 이게 정말 신의 한 수입니다. 얼마나 좋아요. 전 일평생 자연조미료 찾아 헤맸는데 너무 힘듭니다. 자연조미료. 근데 맛선생은 비싸서 그렇지 정말 고급스럽고요. 어떤 거에 넣어도 맛을 망치질 않아요. 제가 구시다 썼는데 구시다보다 훨씬 윗단계 고급스러운 맛.
자, 간을 먼저 해주시고요. 마늘은 다 써주셔야 돼요. 마늘 다 써, 아니 다 넣을래요 저는. 이거 다 맛있어요. 양파가 얼마나 맛있는지, 여기다 넣어놓은 양파는 정말 맛있습니다. 양파 반 곤드레 반 그래도 맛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싫으시면, 의심 가시면 조금만 넣어보시고 나중에 이제 또 이렇게 하세요. 저처럼 이렇게 이제 또 한참 볶아요. 이때는 불을 약간 줄이셔도 좋아요. 지금도 불이 아주 약한 불도 아니었거든요. 중불이었어요. 지금 이제 조금만 줄여 놓겠습니다. 불 세면 안 됩니다. 양파, 대파, 양념 넣고는 이게 물르면서 자연스럽게 야채의 맛있는 맛이 흘러나올 수 있도록 불을 살짝 줄여주시고요. 이때 이제 간을 좀 보겠어요. 맛있어요. 딱 맞아요. 근데 여기서 나물이 말라 비틀어지면 안 돼요. 물을 좀 더 칠게요.
약간 촉촉해야 된다 이 말이죠.
물을 조금만. 이 나물이 끝까지 촉촉하게 끝나야 돼요. 그리고 좀 조금 싱거워요. 너무 싱거워도 맛없거든요. 아, 맛있어요. 조금 싱거운 거는 우리 지금까지 썼지요. 이것저것 아무거나 써주셔도 돼요. 근데 까나리도 과할 것 같고 저는 국간장 조금만 더 쓸게요. 국간장 이제 다 됐거든요. 마지막에는 너무 물이 질컥질컥 있어도 맛없어요. 나물도 살짝 촉촉한 상태라야 좋거든요. 불을 좀 바짝 올리셔서 이제 마무리 해볼게요. 너무 물이 질커덕거리지 않게 적당하게 촉촉하게 남아있을 때까지만. 자, 다 됐습니다. 세팅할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참깨 넣어야 되는데요. 참깨를 갈아서, 그리고 나물이 식은 다음에 넣어주세요. 이게 뜨뜻한 상태에 아무 생각 없이 깨를 치면 그 맛이, 고소한 맛이 절감이 돼요. 그래서 저는 나물이 다 식은 후에 참깨 넣겠습니다. 참깨 넣고 한번 먹어볼게요. 바빠서 여러분 그냥 넣을게요. 좀 수북이 넣어주세요. 어울리는 요리는 참깨 많이 드세요.
살짝만 빠세요. 막 빠지 마시고 절반만 한번 먹어볼게요. 양파랑 같이, 양파랑 반드시 같이 잡숴보세요.
음,
어때요? 맛있어요.
아주 맛있습니다.
곤드레 안 같아요, 여러분. 정말 맛있어요. 나물도 촉촉하고 잘 됐죠?
네, 잘 됐어요.
아주 잘 됐습니다. 이렇게 양파도 이렇게 좀 물러야 됩니다. 설컹설컹 돌아다니면 안 돼요. 아, 맛있어요. 세팅할게요. 굉장히 맛있게 잘 됐는데요. 참깨가 조금 과했다고 황 대장님께서 지적하셨습니다. 저도 동감입니다. 조금 토속적인 맛으로 드시려면 구태여 참깨 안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보름에 곤드레나물 꼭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